네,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백사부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코인 바로 에이브입니다. 자, 에이브 지금 흐름 어떻습니까? 여기서 눌림 이후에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와주면서 반등을 했어요. 자, 여기서가 기준선이라고 친다면 이 기준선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바로 올라갈까요? 지금 타이밍은 바로 올라가는 타이밍. 자, 예전에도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서 쭉 눌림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반등 치고 있다가 다시 어떻게 돼요? 눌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쭉 중장기 평균 타고 올라오면서 반등 이후 엄청난 상승을 보여줘요. 요 흐름을 지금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은 여기에 와 있고요. 이 흐름이 나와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 시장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가 불장의 시작이고요. 지금 구간은 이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쭉 우상향하고 있죠. 자, 그러면 아까 에이브의 급등 직전의 흐름과 동일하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올라왔지만 어떻게 되겠습니까? 올라왔다가 눌렸다가 올라왔다가 눌리는, 다시 한 번 더 눌리는 상황을 보여줄 겁니다. 왜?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져 나오진 않았거든요. 일반적인 거래량과 비슷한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다시 한 번 더 떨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에이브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예요. 예전에도 에이브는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으니까 보이시죠? 여기서 거의 한 200% 정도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200% 그 이상이죠. 300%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300% 이상의 수익을 노릴 건데, 가장 아쉬운 거, 300% 수익 보는데 가장 아쉬운 게 뭐예요? 바로 수익금이죠. 시드가 적었기 때문에 300% 수익을 본들 아쉬웠다라는 거죠. 500만 원으로 매수하는 것과 3천만 원으로 매수하는 건 당연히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저도 예전 불장 21년도 불장 때 300만 원으로 매매를 했거든요. 그때 수익 많이 봤어요. 하지만 항상 아쉬웠던 거, 수익금이 너무나도 아쉬웠어요. 항상 수익 볼 때마다 1000만 원으로 매매를 했더라면, 이런 아쉬움을 항상 남겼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의 시드를 불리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이거를 보시면 살짝 감이 잡히실 텐데 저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 있죠? 이 번호로 백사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코인 문자 보내드려요. 자, 요렇게 백사부라고 문자 보내주셨죠? 그래서 제가 코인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자, 잘 보시면 18일에 매수해서 19일에 매도를 했습니다. 하루 걸렸죠? 얼마 수익 봤습니까? 90% 수익을 봤어요. 자, 그리고 19일에 매도했으니까 19일에 다시 매수했죠? 그리고 언제 매도했어요? 오늘 10일 오늘 매도했습니다. 얼마 수익 봤어요? 80% 매도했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매일매일 60% 이상의 수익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고작 이 두 종목 가지고 매일매일 하지 않습니다. 바로 요 전날에 6개의 종목을 수익을 봤는데 130% 3개, 110% 110% 2개, 그 다음에 70% 하나. 70%가 상대적으로 적어 보이죠? 이것도 어마어마한 건데. 자, 그런데 요 두 개 보여드렸죠? 자, 이 6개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수익 받는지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문자를 많이 보내드렸는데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냈어요. 자, 백사부라고 보내주셔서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 보내드리면서 110% 수익 가져갔죠. 자, 쿠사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사부 보내주셔서 제가 110% 정도 수익 잡아드렸고요. 그 다음에 무댕. 자, 무댕은 처음 130% 수익 잡아드리고 두 번째 또 갔죠. 자, 두 번째 또 가면서 70% 수익 잡아드렸죠. 자, 그 다음에 히포크랏 어떻게 됐습니까? 백사부 보내주셔서 히포크랏 다시 한 번 더 130% 잡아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펀디엑스 어제 수익 본 거죠. 아, 오늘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15일 목요일에 매수가 들어가서 오늘 130% 수익 또 잡아드렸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지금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요 종목 정도만, 요 정도로만 매매를 하셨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우리 시드 충분히 3천만 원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지금 바로 백사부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야 제가 이렇게 종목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기회는 늘 조용히 다가왔다가 말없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때 들어갈 걸 하고 뒤늦게 후회하죠. 지금 이 흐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과거에도 이런 흐름에서 400%, 500% 수익이 터졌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지금 당신이 직접 만들 수 있는 현실입니다. 차트는 움직였고 자금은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세력도 움직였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단 하나, 당신의 판단과 행동입니다. 망설일 이유 없습니다. 지금 바로 보이시는 번호로 백사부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연락이 아니라 당신이 방향을 바꾸는 첫 걸음이 될 겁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돈은 가장 빠른 사람이 아니라 가장 준비된 사람에게 간다는 걸요.
지금 이 흐름 놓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같은 흐름을 보고 이미 움직인 사람들이 하나둘 모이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도 함께 하세요. 수익의 흐름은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기회는 오고 있고 지금 바로 올라타시길 바라겠습니다.